오늘은 세 마리로 해봐요, 그러면.
<laughs> 강아지까지.
조심하세요.
<laughs> 감사해요.
앞에 뒤에 카트 한번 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, 뒤에.
뒤에 골프백이랑 카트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네, 조심하세요.
뒤에 카트.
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우리 미안한데 후레쉬 좀만 꺼주세요. 다른 사람 방해 안 되게. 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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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앞으로 갈게요.
짠.
자, 이제 거의 마무리하겠습니다.
여기 조심.
여기까지 하실게요.
나오세요. 이제 그만 올게요. 그만. 그만 오세요. 이제 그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오세요. 정훈 씨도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, 민기 씨. 잘 다녀와요. 잘 다녀와요, 윤호 씨.